자, 448번은 전자기 유도 현상이죠. 자, N극이 가까이 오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얘를 밀어내는 자기장의 반대 방향으로 밀어내야겠죠?
예.
그러니까 왼쪽이 N극이에요. 자, 그럼 오른손을 피고, 자, 검지 있죠, 검지?
N으로 맞춰줍니다.
맞춰놓고 이렇게 말리는 거 찾아요. 철사가 이렇게 말린 거 이쪽이죠? 이쪽은 이렇게 말리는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쪽으로 방향으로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 그러면 이렇게 흐른다. 오케이?
A 방향이죠?
A 방향이죠. 그렇지. 이렇게 해놓고 푸세요. 알겠죠?
네.
자, 자석, 코일 사이 인력이 아니라 서로 밀어내야죠? 자, 그럼 니은 보시죠. 자, 전류 방향 A 방향 맞죠?
네.
일단은 이거 두 개만 가지고 한번 풀어볼게요. 기역 틀리고, 아우, 니은 하나 있는 거 맞고요. 됐죠? 자, 디귿 볼게요. N극을 멀리 한다. 그러면 N극을 멀리 하니까 땡겨니까 S가 되죠?
네.
그 방향은 항상 반대로 바뀐다.
맞습니다.
그래서 반대가 된다, 맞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된다. 자, 지금 현재 솔레노이드 코일이 있었는데요. 자석을 운동시켰다. 중요하죠?
네.
움직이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더 느리게 움직이면 전류 세기가 약해지겠죠?
네.
무슨 세진다 말도 안 되죠? 다른 거 볼게요. 센 자석이면 더 세지는 거 맞죠?
네.
코일에 가면서 많을수록 세지는 거 맞죠? 그걸 바꾸면은 전류 방향이 반대로 되는 거 맞죠? 운동 방향을 반대로 하면 반대로 되는 거 맞죠?
네.
다 맞네요. 1번이 정답.
다 맞네.
자, 코일에 막대 자석 N극이 가까이 하는 순간이래요.
예.
오케이? 그러면 내가 코일을 그냥 뭐 이런 식으로 가서 써볼게요. 그냥 이 코일을 그냥 자, 지금 현재 그림으로 봤을 때 N극을 가까이 왔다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밀으니까 N극이 됐지?
대충 그려봅시다. 밑에가 S가 될 거고.
그러니까 S는 중요하지 않잖아. 검지니까. 그럼 이때는 바늘이 오른쪽이다라고 보세요. 그러면 위에가 N극이면 오른쪽이구나 생각하면 돼요. 그럼 왼쪽으로 방향을 반대로 바꾸겠다 뭐 이런 얘기 같아요.
네.
자, 그러면 N극을 멀리하면 S가 돼서 반대지? S가 위에가 S가 되면은 반대가 되는 거야.
네.
그래서 기억 맞죠? S를 멀리하면 잡아 당겨야겠죠? N극이니까 오른쪽으로 똑같죠?
네.
그래서 얘는 똑같은 상황으로 될 거고, 코일에 막대 자석의 S를 뭐 가까이 한다? 뭐야, S를 가까이 한다? S를 가까이 하니까 밀어니까 S가 되죠?
네.
반대가 되는 거 맞죠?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자, 지금 발전기죠? 코일이 회전할 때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장이 변한다. 틀린 말 아니죠?
틀린 말 아니죠?
이게 코일이 네모나거든?
예.
얘가 완벽하게 지금 현재 90도야.
예, 예.
이렇게 90도로 딱 꺾여 있으면은 N극에서 S로 들어가는 게 좀 많아. 제일 많아.
일방이 일장이야.
근데 이게 돌아가잖아.
네.
그래서 살짝 비스듬하게 될 때가 있을 거란 말이야. 그때 좀 통과하는 게 좀 줄겠죠?
네.
어쨌든 자기장이 변하니까 전류가 생기는 거지. 자, 코일에 흐르는 유도 전류의 세기는 일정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맞죠?
예.
일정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통과하는 변화가 일정해서 그래.
일정합니다.
변화량이 일정하면 돼. 알겠어?
변화량이 일정한 거죠.
이게 돌아가는 속도가 약간 등속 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속도 똑같아요.
일정하게.
이해가시죠?
네.
자, 움직임에 의해서 전기가 만들어지죠?
네.
그러니까 역학적이 전기로 바뀌죠?
네.
정답은 5번이죠. 자, 하나만 더 설명할 게 있어요. 나올 수도 있어서. 이게 90도가 이렇게 90도로 됐지?
음.
그리고 여기서 90, 다시 이렇게 돌아가지?
네.
이게 90도가 될 때마다 방향이 바뀌어. 전류 방향이.
전류의 방향이 바뀝니다.
그래서 발전기가 교류가 생길 수밖에 없다.
90도를 전후로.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90도일 때와 오케이?
음.
90도로 바뀔 때 이해갔죠?
음흠. 네.
따다다다다다다 탕 했다가 따다다다 했다가 여기 있지? 270도 이런 식으로 계속 바뀌어.
음.
이해가시죠?
음.
이건 다 알아두시면 좀 좋겠습니다. 자, 발전기죠?
음.
옳지 않은 거. 역학적인 전기로 바뀌는 거 맞죠?
네.
패러데이 전자기 유도 법칙에 의해서 전류 유도되는 거 맞죠?
네.
3번 틀려요. 이게 왜 그러냐면 계속은 아니야. 지금 현재 그림이 이렇게 회전하는 건 아니잖아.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는 90도까지 딱 갔을 때 계속 올라가는 거 맞아. 근데 90도에서 더 넘어갈 때는 점점 줄지.
떨어져.
그러니까 자기전 선속이 늘어났다가 줄었다가 늘어났다가 줄었다가 늘어났다가 줄었다가 계속 반복이야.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계속 증가한다는 말은 틀린 거죠. 자, 전극의 밝기를 증가시키는 건 어쨌든 유도전류가 세게 하면 되겠죠?
네.
센 자석 맞죠?
음.
감응성 증가 맞죠?
음.
속력 빠르게 맞죠?
음.
이건 아무 상관없지.
아무래도 상관없다.
방향이잖아. 알겠어?
네.
근데 저항을 감소시키는 거는 말 그대로 전류가 가고 싶은데 저항을 해주는 게 있거든?
네.
그걸 감소시키면 잘 가겠지?
너무 잘 가지.
그렇지. V는 IR로 계산해도 되고. 알죠? 자, 화력발전, 수력발전, 원자력발전 삼총사 맨날 나오죠?
네.
기역은 화석연료 보이시죠?
예.
보자마자 그냥 화력발전. 너무 쉬운데? 맞죠?
음.
뭐 이게 살짝 밀리는 것 같지? 자, 폐기물 처리의 문제가 까다롭다. 수력은 아니잖아.
음.
원자력이죠? 그래서 디귿인 정답 2번이 되겠죠.
원자력이죠. 음.
야, 또 나왔네요. 또 나왔죠? 자, 지금 보게 되면 옳은 거죠.
네.
화력발전과 원자력발전은 동일한 에너지원을 사용한 에이, 그건 아니죠.
음.
화력은 화석연료, 원자력은 우라늄 같은 거.
음.
자, 니은 터빈에서 운동에너지가 전기에너지 전환되는 거 맞죠?
음.
맞잖아요. 터빈이 돌아감으로써 발전기처럼 전기가 만들어지는 거 맞죠?
네.
자, A는 그 어쨌든 간에 뭐 역학적 에너지가 바뀌는 거에 대해서 모터가 달아놓은 것 같은데?
음.
아, 패러데이 전자기 유도 법칙이 이용된다 맞죠?
음.
정답은 4번이에요.
네.
자, 화력과 핵발전소하고 수력도 마찬가지지만 다 터빈 돌려요.
아.
그러니까 기역은 무조건 맞고요. 다만 화력과 핵은 재료가 다르다.
음.
자, 화석연료의 화학에너지 이용하는 건 핵발전소하고 공통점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네.
물을 끓여서 만드는 것도 똑같습니다. 알겠죠?
맞습니다.
결과적으로 끓이는 건 맞아요. 정답은 3번이 되겠죠. 자, 지금 보면은 뭐 발전소에서 만들어진 전기가 변전소 송전선을 통해 가지고 주상 변압기로서 전압을 낮춰서 가정집으로 들어가죠?
네.
자, 터빈은 기체나 액체 흐름을 이용해서 즉 한마디로 이제 운동 에너지를 이용한다라는 얘기거든요.
네.
근데 얘가 지금 뭐 딱히 뭐 발전기 이름은 없고요.
음.
어쨌든 회전 운동을 이용하여 회전 운동을 얻는 장치다. 뭐 틀린 말은 아니죠. 터빈 자체가 그러니까.
음.
니은 발전기에서 전기 에너지를 얻는 기본 원리는 패러데이 전자, 아 이거 맨날 나오는 거니까. 지금 모든 발전 방식이야. 이거 조심해야 돼.
음흠.
모든 발전 방식이야. 자, 열 에너지를 전부 이용하는 건 아니잖아. 풍력 발전소는 열을 이용합니까?
아니죠.
무슨 파이어입니까? 풍력이?
오, 불.
모두 다는 아니에요. 알겠어요?
음.
터빈을 돌리는 건 다 똑같아.
뭐, 그렇죠.
알겠어요?
네.
근데 이제 하나만 더. 태양광 발전은 또 아니다.
그거는 또 다른, 그건 터빈도 아니고,
터빈도 아니다. 그것도 맞지? 그러니까 이게 발전 방식이 모든이란 말은 거의 없어. 알겠어?
다 달라, 애들은.
그러니까 확인해야 생각하고 가야 돼. 정답은 2번입니다. 전력 손실 드디어 나왔죠?
음.
자, 전압을 높이는 이유, 전력 손실을 낮추는 거죠?
음.
자, 볼게요. 전압을 높이면 어떻게 돼요? 전류가 낮아지죠?
네.
그럼 전류 제곱이 낮아지죠?
음.
그럼 손실 전력이 낮아지죠?
음.
그래서 그래요. 자, 굵기를 가늘게 하면 저항이 높아져서 손실 전력이 더 많죠.
음.
저항이 작은 거 쓰면 thank you지만 비싸죠?
음.
정답은 3번. 자, 다음 문제 풀게요. 자, 발전소에서 생산된 전류는 직류죠? 에브리바디 싹 다 교류입니다. 기역 틀려. 안녕, 안녕, 안녕.
음. 음.
자, 니은은 전압을 높이면은 1에서는 전압을 높이고, 그리고 2에서는 낮춰야 되겠죠?
네.
니은 맞고요. 자, 발전소에서 그 전압을 높이면 전류는 감소해야죠, 반비례로.
음.
틀려요. 정답은 2번이 되겠다. 자, 지금 1차 코일에서 220V의 전압이 걸려 있고요. 2차 코일에서는 지금 110V가 지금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 전압을 둘 다 알려줬기 때문에 감은수의 비도 그대로 2대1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죠?
네.
오케이, 좋습니다. 1차 코일, 2차 코일 전부 다 everybody come on baby 다 교류 맞죠?
예.
직류로 바꾸는 거는 가전기구에 들어가야 다이오드? 다이오드? 맞지?
음.
다이오드에서 직류로 바뀝니다. 자, 기역은 맞습니다. 자, 1차 코일 감은수는 는 지어 2배다. 맞죠?
맞죠?
2배. 니은도 맞아요. 이해가시죠?
네.
틀리고. 1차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는 2차 코일의 2배다 아니죠. 반비례지? 전류는 반비례 1대2가 되겠다.
이, 그치.
아시겠죠?
예.
자, 이런 문제 계산하는 문제는요, 늘 얘기하지만 얘는 그나마 나아요. 자, 지금 감은수가 200대 400 보이시죠?
네.
정확히 1대 2이기 때문에 전압도 1대 2라서 기역은 220V로 그냥 다이렉트 쓰시고, 전류는 반대로 2대 1이죠?
응. 네.
자, 전력은 그냥 VI잖아요.
네.
곱하면 되지. 근데 웃긴 건 전력은 변화 없잖아.
맞아요.
끝. 자, 기역은 220V 맞죠?
음.
자, 니은은 225W인데 뭔 소리 하고 있나요? 자, 디귿 2차 코일에 유도되는 전류는요, 1차 코일의 감은수에 대한 2차 코일의 감은수의 뭔 개소리예요?
반비례.
전류하고 지금 감은수는 반비례지 왜 비례라고 했었어요? 틀렸죠?
응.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됩니다.
응.
자, 보겠습니다. 발전소에 생산된 뭐 전력을 효율적으로 안전하게 수송하는 거하고 먼 거, 틀린 거. 저항에 의한 전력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는 낮은 전압 <laughs> 저항에 의한 전력 손실을 줄이기 위한다. 그럼 저항을 낮춰야지 왜 굳이? 이거 좀 애매하죠?
그러게요. 응.
난 1번 같은데요?
응.
그리고 낮은 전압은 아니지.
아무리 그래도.
자, 다른 거 볼게요. 송전 과정에 문제가 생겼을 때 우회 가능하게 위해서 거미줄같이 그치 겁나 복잡하게 하시면 됩니다.
응.
전기 지중화 맞죠?
네.
아무래도 사람이 직접 하기보다는 로봇이 하는 게 좀 안전하겠죠?
네.
사용량을 정확히 예측하여 발전을 조절하다. 이것도 정의 중요하겠지.
응.
정답은 1번이겠죠? 지금 전자기 유도를 이용하여 전압을 변화시킨다. 조금 애매하긴 하거든?
응.
근데 어쨌든 여기 전압과 전압이 달라지는데 연결되는 게 전자기 유도라서 그로 인해서 뭐 전압이 변화됐다 뭐 맞대요. 일단은 이거는 좀 쌤도 좀 애매하니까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니은 1차 코일과 2차 코일의 감은수를 조절하여 전압을 변화시키는 이거 당연한 얘기죠?
네. 네.
아마 이렇게 해가지고 전자기 유도 현상으로 해서 연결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응.
이해하시죠? 자, 2차 코일의 감은수가 좀 더 많다? 2차 코일의 감은수가 좀 더 많다. 그러면 이쪽으로 갈수록 전압이 높아진다는 얘기죠?
네.
근데 전력 자체는 변함이 없어요.
맞아요.
근데 전력 자체가 마치 변하는 것처럼 써놨잖아. 정답은 2번으로 해주겠다. 이건 뭐야? Smart grid.
스마트 그리드.
<laughs> 이게 뭐 있어? Smart grid?
음.